안녕하세요. 냉정한 안녕하세요.
안녕해, 안녕, 그냥.
안녕하세요. 냉정한 김대리입니다. 오늘은 지금 설 당일이고 어, 소라랑 맹태랑 저기 이제 스탁에서 재즈 공연을 한다고 해가지고 가는데요. 네, 이거 한번 담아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스탁에 가서 아마 와인을 마시게 될 것 같습니다. 냉정하게.
앞으로 진짜 잘
손님 막 그렇게 많진 않은데? 안녕하세요. 내가 미리 얘기했어.
오늘 설날인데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아까 처음으로 들려드렸던 곡은 I'll Be Singing You라는 재즈 스탠다드 곡이고요. 저희가 오늘 거의 어, 사십 분 좀 넘게 연주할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거의 이제 재즈 스탠다드 곡들, 그게 뭐냐면 이제 천구백이십 년대 때에 그런 브로, 브로드웨이에서 이제 연주되던 곡들을 재즈 연주자들이 많이 연주하는데 그런 곡들을 위주로 연주를 많이 할 거고요. <clears throat> 어, 뭐 그걸 재즈 스탠다드 곡이라고 하고 저희는 오늘 그런 걸 연주를 많이 할 거고, 드러머의 신동진 씨, 신동진 씨, 그다음에 베이스의 전재곤 씨, 그리고 저는 기타의 김명환이고요.
곡이랑 비슷하다.
아, 좋, 좋아하고 있어, 노래를?
야.
앵콜, 앵콜, 앵콜.
지금 마지막으로 드렸던 곡은 제 음반에 수록돼 있고요. 씨디를 갖고 가시더라도 음원 사이트를 통해서
너무 아까
되게 소정의 그런 돈이 이렇게 편집될 생각입니다. 어, 저희 마지막 곡으로 그러면은 어, 버드 파엘의 셀리아라는 곡 들려드리고
뭔가 약간 땡볕 파트투 같은. 어.
어, 땡볕은 여름이고 이건 겨울에 들어야
들려드릴 거예요. 그리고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저희 어, 뭐 여름이나 이때 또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와서 더 재밌게 연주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설 연휴.
아, 대박이다. 멋있다.
확실히 좋은 스피커랑 라이브의 사운드 차이가
아, 무너져 내린 것 같은데, 어깨가.
여기 좀 부은 것 같아요, 여기.
<laughs> 아, 오백 대는 맞은 것 같아.
난 오백.
난 한 삼백 대 맞은 것 같아.
난 이게 부항 맞은 것 같아. 여기 맞았어.
아, 일 등 되는 거야.
십구 번.
아, 두 번이에요.
어? 손 안, 손 안 아파?
어, 안 아파.
어.
오,
한잔 하시죠.
감사합니다.
오늘 일 등 전이네.
어, 거품밖에 안 나는데요?
곧 거품이라는 거죠.
근데 이 거품 많이 날수록 좋은 거.